야, 너희들 근데 왜 안 뜨지? 아, 뜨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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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네.
복실이 왔어? 응.
우뚜가 안녕, 우뚜기 하이.
야, 복실이 나 사랑한다.
어?
아, 예?
야, 아니, 나 햄벅이 보러 왔는데 햄벅이 어디 갔는데 빨리 햄벅이 데리고 나.
야, 스피커 소리 좀 줄어라, 우뚜가.
저, 저 아닌데요, 저 스피커 아닌데요?
야, 에코 왜 이래 들어가 있노?
근데 어떻게 해야 되지, 그러면?
합동방송 문 복실이 눌러봐.
어, 놀랬다.
우클릭, 오른쪽 클릭, 우클릭.
재민아! 아닌데.
잠깐만, 네, 누나 합동방송
합동방송.
그거를 창을 지금 눈을 껐지?
눈을 안 껐어.
눈을 안 껐어? 근데 렉이 걸려?
Two hours later.
아니, 누나, 누나 진짜 뒤질래, 누나.
누나 움직여봐.
어?
엑스스플릿 안에 그 합동방송 복실이라는 그 그걸 사, 생긴 거를 끄면 안 되는 거야.
안 껐어.
뒤질래?
나도 안 껐는데 지금 에코.
괜찮아. 어, 누나 괜찮아. 누나 말해봐. 누나.
음.
누나. <laughs> 누나 마이크 꺼진 것 같아.
아, 내 마이크.
어.
아, 내가 마이크를 껐구나. 미안하다, 얘들아.
어, 누나 그냥 해. 괜찮아. 누나 화면 왜 또 껐어?
아, 합동방송 이거 어떻게 해?
와, 멈췄네, 진짜.
<laughs> 누나 그냥 하자.
와. 씨.
어.
누나 멈췄는데 그냥 이대로 하자.
나는 안 멈춰있는데, 지금?
음, 괜찮아.
누나 당연히 안 멈추지. 누나 방송이니까.
누나 너무 귀여워. 그냥 하자.
어, 나는 멈춰있기 싫어.
그렇지.
나 움직이고 싶어.
조금만 움직여봐.
어쩔 수 없잖아. 누나가 저 내가 조금. <laughs> 누나 미용실 가서 뇌 잘랐어?
움직여봐. 누나 움직여봐. <laughs>
됐지, 됐지. 이제 안 멈췄지.
됐어, 됐어.
가만히 있으라고? 얘들아, 이제 술 먹어볼까? 내 목소리 지금 두 번 들려?
아니야, 아니야, 누나, 누나, 누나 술 따랐어?
응.
우리 한잔 할까? 누나 얼빵해서 막 답답한 거 그런 거 아니야.
어, 알았어.
어, 내가 못 가르쳐줘서 답답한 거야.
응, 응. 그, 그럴 수 있어.
그럴 수 있지?
그럴 수 있어. 우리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.
어, 패고 싶긴 해.
뭐?
어?
뭐?
에?
뭐? Cheers!
어.
근데 나 이거 고치고 싶다, 얘들아.
누나, 내가 누나 집 한번 갈게.
그래, 그래. 오뚜기도 같이 올래?
난 따로 갈게.
음, 알았어.
나는 근데 누나, 나는 당일치기로 잘 안 가.
당일치기로 안 온다고?
당일치기로 잘 안 가는 편이야. 나는 잘 곳이 있어야 가.
음.
혹시 신발장에 잘 수 있어?
신발장? 만다고 신발장 했잖아. 누나랑 같이 자면 되지, 우뚜가.
어?
방송 키고.
아, 아, 잠깐만. 아.
<laughs> 응?
누나, 뭐 어, 어릴 때 영화 촬영했었어?
촬영은 안 하고 나 그거 했는데. 저기 연습생 했었는데.
누나 그러면은 구타 유발자들의 저 카메오로 출연했어?
응. 아, 막 구타 존나 마렵네. 연기 존나 잘하네. 어.
그러니까.
누나 진짜 이쁘고 섹시한데 아, 패고 싶은 매력이 있어.
아유, 고마워. 그러니까
<laughs> 아, 누나 나 궁금한 거 있는데.
뭔데?
누나 가슴 무슨 컵이야?
나?
응.
복실 이.
오, 쉣.
나중에 나 생일날 한번 보여줄 수 있어?
됐다, 마 쇼메 거 봐라.
<laughs>
진영아.
어, 어휴, 진야 고맙다.
아, 씨발 누나 나 좀 더 보여주면.
너희들이 왜 다 정수리밖에 안 보이고 뭐해?
누나 근데 내가 힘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거 원하면 뭐 언제든지 해줄 수 있어. 근데 내가 힘이 안 될까봐 내가 근데 솔직히 좀 민망해서 그런 거야.
괜찮아.
응.
쇼메 보고 나가라고 해.
뭐라고?
쇼메 보고 나가라고 해.
누나 그럼 약속 하나만 하자.
뭐?
나 잡아먹지 않기로.
아이, 장난치나 진짜. 그러니까 난 쇼마의 집을 이분의 일로 딱 해가지고 나한테도 세를 주는 거야.
응. 응.
어때?
좋아.
괜찮지? 그럼 그렇게 진행해봐.
누나.
응?
누나가 나 잡아먹으면 우리 사이 끝나는 거야. 아, 왜냐하면 나는 못 참을 수도 있으니까. 내가 이성에 꺼내기가 참을 수가. 야, 또가 어디 딱 넣어.
응, 복실님도 불렀는데 한잔하자.
그냥 한 번만 더 해봐.
너 나 치약에서 뭐 할라 그래. 나 따먹을라. 어.